다니엘 팔백육십구 후에마이 이천이십삼 년 유월 구일. 저는 여행지에서 집으로 올라가는 길에 어, 지인 목사님 댁에 들렀습니다. 작년에는 나무가 그리 크지 않았는데 일 년 만에 보는 이 나무는 너무나 많이 컸고 또한 열매들이 너무나 많이 달렸습니다. 아, 이걸 볼 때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이 얼마나 크군, 큰지를 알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것은 어, 팔 목적으로 한 게 아니라 그냥 나눠 먹기 위해서 한 것이라 저희에게 따가도 좋다고 말씀하셨습니다. 그래서 따기 시작했는데 아, 열매가 따도 따도 계속 그대로 있는 것 같습니다. 이 뜨거운 햇빛에 계속해서 열매가 어, 익어가고 있습니다. 이것을 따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사람의 욕심, 욕심이 참 한도 끝도 없구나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것을 따다가 저희 배우자가 이제 그만 따라고 말을 했습니다. 그런데 이것을 따주지 않으면 또한 안 돼, 다른 것들이 익지 않기 때문에 따야만 했습니다. 주님, 이 열매를 통해서 제가 제 안에 있는 욕심을 봅니다. 주님 앞에 욕심, 탐심을 내려놓고 순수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서도록 하겠습니다. 아멘.